아, 지진.
어, 나이스.
아, 너무 좋았다, 경기력.
오케이. 아이고.
안돼.
대호 형 그만 먹고 이제 사다리 타세요, 형.
어, 탈게. 김민철 뽑는다.
예.
아!
또 지성이야?
네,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햄버거 다 식었네, 씨.
아, 형 보여줘요, 일단.
어, 조용히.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보여줘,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햄버거 입에도 못 댔는데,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이기고 먹으면 돼.
형.
햄버거 식기 전에 끝내고 되지.
그러니까. 아, 형, 이기고 먹으면 꿀맛이에요. 딴 사람에서 지면서 먹으면 맛이 없어져요. 그것보다 나 진짜.
햄버거 식기 전에 끝내. 아, 햄버거 못 먹겠네.
어, 영진이 형이다. 아, 영진이 형이다.
햄버거 못 먹겠는데? 나이스!
오!
오, 나이스.
에이, 가네.
봤어, 민철아?
다행이다. 어, 수고하세요.
아, 저요? 봤어요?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제가 좋습니다.
지성아, 너 뭐하냐, 너는.
지성아.
보여주잖아. 어?
위너스 때 제가 1 빨까요?
어, 보여줄 거야?
<laughs>
아, 보여줄게.
네.
다이어트 할게.
아,
아,
야, 김민철 뭐라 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내가 깨져. 아,
아, 소리. 아, 처음에 질럿이 좀 많네?
그게 끝이야? 민철아, 소리가 끝이야? 할 말이?
아, 김지성 때문에 텐션 존나 떨어졌다. 아, 씨.
와, 이걸 김지성 탓한다고?
김지성 3패 박으니까.
아니, 아까 말은 거의 한 5승, 6승 할 것처럼
제가 하는 게 낫겠죠, 재호 형?
하더니만, 어?
하고 올게요.
에?
야, 안녕하세요.
화이팅. 저 없나?
어, 왜?
어, 형.
어,
해줘요.
어,
해줘.
어.
아, 근데 나는 그게 나는 지금 이제 공익을 하면서 딱 느끼는 게 뭐냐면은, 쉴 때랑 안 쉴 때랑 느낌이 확 달라요. 컨 차이가.
음.
나는, 내가 느끼기에.
그래서 오늘 진 거는 컨디션이 나빴다?
근데 나 오늘 진짜 피곤해요, 형.
아까 김지성이 했던 멘트 바로 나오네. 김지성이 그 멘트 예상했는데.
아,
어?
나는 어쩔 수 없어. 근데 피곤해.
민철아, 형은 어제 백신 맞았어.
저그전이 토스전보다 힘들다고요, 장군 동지.
팔 아파. 이거 이해 가능?
징징이 다 되셨네.
나도 형 백신 맞고 바로 다음날 프로리그 거의 뭐 올킬 때리듯이 했어요.
어? <laughs>
형도 해줘야 돼.
오, 약간 우리 투드라 딱 뜨자.
야, 밀렸는데?
뭐야?
밀렸는데? 아닌가? 잡았나?
아니, 근데 4드라, 투드라 딱 언제 나오지? 안 찍었나?
와, 근데 이 원질이 개 크다.
이게.
야, 원진이 피가 새 거야, 거의.
저 한 대도 못 때렸어.
원질 있으니까 저기 개깡패네.
아, 근데 컨 좋다. 왔다 갔다
어,
진짜 좋다.
하면서 컨. 아, 컨 진짜 좋다 이거. 확실히 둘 다 컨트롤이 굉장히 좋아요.
옵저버 안
변현제, 장윤철. 이 dragoon 컨이 진짜 하기 어려운데. <clears throat>
아, 옵저버 왜 안 뛰나 했더니 probe로 다 봤구나, 상대 본진을.
근데 빌드를 알아. 이거 보면은. 이 프프전은 드라게수 보면 대충 다 알아. 자, 멀티는 더 빠르죠. 변현제 이러면서 리버 나오고요. 장윤철도 넥서스. 어? 셔리네? 한번 온다 마인드네, 윤철이.
같은데요.
이러면 우리가 좋지 않나? 옵저버로 보고 우리는 맞춰 되잖아.
아, 근데 막으면 좋은데 막기가 그래도 빡센 거 아닌가? 우리는 셔틀이 없는 리버고 저희는 리버가 있고 셔틀이 있고.
근데 내가 알기로는 옴리버가 셔리보다 좋아. 막기가 편하다던데.
좀 보고 있으니까 편할 것 같은데.
근데 마당 차이는 크게 그렇게 안 나는데?
그렇긴 한데 그리고 또 언덕이기도 해서 투옵이네.
근데 일꾼이 우리가 좀 많아 보이긴 하는데 뭔가 느낌이.
저긴 그리고 옵이 없이 오는 거잖아.
아, 근데 보고 있다 그래도.
그래서 그냥 막을 것 같은데?
올 때 셔틀 뜰 것 같은데? 강 뜨겠네.
아니야, 우리는 two reaver 뽑아.
아, two reaver인가?
이거 수비하는 쪽은 무조건 two reaver야.
어? 셔틀 안 오는데요?
뭐?
개이득인데?
좋은 거 아니야? 좋은 거 아니야? 이러면?
더 좋은데 그러면?
김선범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선범님 고맙습니다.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윤철이도 오는 건 줄 알았나 보다. 그지? 그러니까 자기가 멀티 더 빠르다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런가 보네. 그런가 본데.
더 좋죠 이러면.
인구수 차이가 쫙쫙 난다.
어우, 좋다.
현재 형이 막 4토스조 만든다 막 그랬었는데 그럴 이유가 있었네. 프프전 되게 잘하네.
옵저버 따자. 옵저버. 옵저버.
반응! 반응!
옵저버.
반응! 반응!
아, 좀 늦었다. 근데
아, 잡을만해, 잡을만해,
아,
잡지 않나? 잡았다, 잡았다.
잡을만해! 아니, 잡을만해, 잡을만해!
그래도 잡은 것 같은데?
나이스. 이거 크지?
크지 이거.
너무 크다.
상대는 옵저버 아닐 거 아니야. 분명히 리버일 거 아니야, 이거.
그치.
리버잖아, 이거 무조건.
야, 앞마당까지 쑤셔 넣었다. 이제 여기서 깔짝깔짝 되는 거 둘 다 잘하거든요.
우리 속쇼, 속쇼, 속쇼.
이거 태우고 dragoon 때리겠지.
probe나 dragoon.
셔틀.
셔틀 잡나?
근데 이거 좀 무리하는 거 아니야?
너무 깊숙이 들어간 거 아니야?
어어?
잠깐만, 너무 깊숙이 들어갔는데?
많이, 많이 오버했는데? 아, 셔틀!
어어?
야,
너무 오버했는데?
그러게. 너무 야, 너무 저돌적으로 들어갔는데?
아! 너무
언덕드라를 아예 생각을 못했나?
다 박았는데?
너무 심하게 박았는데 이거? 셔틀도 죽고 리버도 죽고 드라도 다 죽고 너무 안 좋아.
와, 근데 방금 윤철이 컨트롤 봤어? 개지렸다. 위에 dragoon 찍으니까 dragoon 뒤로 빼면서 밑에 dragoon 언덕에서 치고 셔틀 리버로. 와.
아, 이러면 역으로 압박받겠네 또. 좋았던 상황이었는데.
그러게.
근데 막을만 할 것 같긴 한데? 리버 먼저 찍혀 있어서 오는 거는. 인구는 비슷하지 않아 그래도?
그 와중에 원리버를 따고 죽긴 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야.
딸려 인구?
그냥 그렇게 안 딸려요.
거의 똑같아요.
그지.
똑같아 지금. 근데 우리는 일꾼이 좀 많은 것 같아 보니까.
그럼 더 좋지 후반 갈수록.
근데 지금 당장은 병력이 약간 딸리는 것 같아.
이 변태들의 싸움은 무조건 리버 데미지업까지 해요. 요놈들은.
probe 그만 찍어도 되는 거 아닌가?
많으면 좋지 뭐. <clears throat>
네.
드라가 살짝 부족해 보이긴 하는데.
two reaver 있어. 괜찮아. two reaver 빨로 버티면 돼. 옵저버 오른쪽 따자. 안 보여?
안 보이나? 아, 보였다, 보였다.
오, 땄다.
그래.
나이스.
나이스.
옵저버 따는 거 좋다.
그럼 답답하지. 맞았다. 어?
맞은 거 아니었나?
안 맞았네.
안 맞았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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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리버 뭐해?
야, 왜 붙여? 어?
어?
근데 손해 같은데?
어? 막았는데?
아니, 근데 우리가 손해 아니야?
쌤이 아니야?
셔틀을 못 잡았어, 우리는.
그래도.
대신에 드라를 땄으니까 뭐,
쌤쌤 같은데?
근데 우리 마당 가스를 진짜 상대보다 훨씬 일찍 봤거든요, 지금.
이득이라고 봐야 되나? 쌤쌤?
마당 가스.
게이트 늘리자, 더.
그리고 우리가 포지가 빨라.
그러네.
probe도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 숫자 봐봐. 바글바글해 우리.
뭔가 근데 상대는 셔틀이 안 잡혀가지고 바로 셔틀 리버가 오는데 우리는 셔틀이 잡힌 게 조금. 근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숙저 셔틀을 근데 돈 낭비한 거잖아.
근데 계속 쓸 수 있잖아 후반까지. 낭비는 아니지.
여기 언덕에서 드라군 좀 잡자. 하나 잡았고.
하나,
좋아 보이는데? 야, 3렉필 여유까지 있으면은
야, 이거. 3렙까지 지었어? 이러고? 맞아?
그러게.
이게 윤철이가 옵저버가 많이 잘려서
아, 옵저버를 많이 잡긴 했다, 근데. 두 개 잡았나?
지금 정확한 판단이 안 돼, 현재 상황이.
리버, 우리 리버 공업까지 다 했네.
테마카까지 올라가요.
아니, 왜 다 돼, 얘는? <clears throat>
아, 요새 근데 이건 무조건 다 하더라. damage up은.
아니, 우리 테마카도 올라갔잖아요.
근데 우리 마당 가스가 진짜 상대보다 많이 빠르긴 했어.
야, 이게 probe 차인가 보다. Probe 많이 찍어서. 그지? 다 되는 거 보니까.
아니, 이렇게 계속 뭔가 꼬라박고 있는 느낌인데 뭔가 상황이 괜찮네.
근데 따지고 보면 근데 둘 다 그냥 등가 교환한 거야, 드라리버. 우리가 멀티 좀 더 빨랐고. 옵저버도 더 따고. 득점은 더 많이 했지.
아, 뭐예요? 3렉 빠른 게 진짜 뭔가.
움직임이 뭔가 활발해, 현재요. 아까 게임도
이제 밖에 pylon 제거하죠. 시야 pylon 제거 중. 이것도 은근히 아파요.
아, 3시 돌아간다. 좋다.
너무 좋은데?
K5 가즈아님 별풍선 24개 감사합니다.
제 템만 준비하면 천천히 하면 되잖아. 이제 한 방만 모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아이고, 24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럴 것 같아.
이번 애첩 경기 이긴 거 대박.
감사합니다. 첫 경기? 아, 뽕덕이랑 한 거요?
그래서 다크 한 마리 나왔는데 이거 리버랑 견제 가려고.
아, 감사합니다.
3시 돌아가는 거 너무 좋고. 현재 오늘 잘하는데? 현재가 올킬 해주나?
현재 근데 프프전이 진짜 안정감이 있다, 뭔가, 그지?
또 잘해요.
아, 컨도 되게 좋고.
우리는 리버 damage up reaver라서.
어, 이것도 싸워? 아, 셔틀 잡지. 근데
셔틀 잡으려고 무브 땡긴 것 같은데 약간 픽살이
발질이 됐었네. 다가, 오.
다크 본진 드라? 다크 본진 드라?
아, 근데 스라 한드라 했다.
옵저버 없어, 본진에.
오, 캐논도 없어.
옵저버가 아예 없네?
그 말려고
앞마당에 있구나, 앞마당에.
마당에 있어.
앞마당에 있네. 프로 빼야 된다. 나이스. 이런 게이드 이것도.
3kill. 이 최소 10kill이다.
아닌데?
4kill. 와, 이걸 이렇게 막네?
리버 왔어! 리버로 저기 뭉친데. 아, 안 되나? 이거 오바 같은데?
아, 잠깐 이거 꼴면.
아닌가? 이거,
근데 리버 왜 이렇게 세?
Damage up 돼 있잖아. 됐어.
와, 씨. 데미지 리버. 와!
K5
와!
와!
가즈아님
와, 딜계산이
야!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미쳤.
와!
와!
<laughs>
아, 리버 프로.
와, <laughs> 진짜
재호님
아이고.
계열받겠다, 이거.
우승하삼.
아, 이것도 100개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셋이 다크 온 거 봤고, 캐논. 셋이 이제 봤네, 윤철이는.
와, 리버 대박이다.
와, 컨트롤 진짜?
아, 이러고 아칸 나와요, 우리는. 와.
와, 콘 미쳤다.
컨이 좋네.
그냥 가둬놓고 패는데? 그지?
그냥, 아니, 그냥 뭔가 꼬라박는 것 같은데도 계속 그냥 유리하게 가네, 상황이. 잘한다.
우리 벌써 01업.
이러면은, 짭제 나오나? 영진 나오나?
영진이가 나올 듯?
우진이 형 나올 것 같다. 리볼버 어센이네.
아,
야, 물량 보고.
그냥 싸우나? 싸우네.
오우.
우린 리버가 아직 없나?
근데 프프전은 가스 유닛 싸움이야. 아칸드라 많은 게 짱이거든. 우리가 근데 엄청 많네. 넓은 데서 싸우면 변수 없어.
아, 아칸 아까워. 원리버? 아칸 좀 더 뽑자. 아, 근데 이게 3렙 차이가 너무 커.
우리 벌써 300 넘게 팠네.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리버 견제 간다.
야,
와.
아, storm up 됐나?
안 했어 우리. 이제 했을 것 같은데?
오는데, 근데? 리버 그러면서 견제!
와.
와!
와, 까다롭지 지금 장윤철 입장에서. 왜냐면 장윤철은 속셔가 아니거든.
빵러시 가야지 뭐 이거는 어쩔 수 없다.
근데 인구수가 넘사다.
싸우는 위치도 뭔가 싸우지 그냥?
근데 리버가 없어서 좀 애매하지 않아? 셋이 날라가겠는데?
셋이 줘도 되지 않아?
뭔가 근데 견제를 하고 있어서 우리가.
우리 셋이가 날아가는 거지만 상대는 앞마당을 못 캐고 있어.
아, 우리도 간다.
판단 좋네.
또 가서 이제 뭐 트리플 날리거나 하면 되잖아.
와, 저 원리버.
아, 리버 하나 존나 짜증나게 한다, 게임.
그러니까 끝까지 저거 계속 신경 써요.
<laughs>
셔틀.
와, 삼질로 녹았어. 장윤철도 리버 damage up 됐고요.
와, 언덕 올라가는 판단.
아, 그냥 올라간다.
자, 본진 게이트 장악.
probe가 없어. 리버는 이제 3땡이, 나이스.
야.
잘하네.
좋아. 잘해. all kill 해줘.
현재가 해주는구나.
all kill 해줘. 앞에는 근데 진짜 할 수가 없어. 아, 쏘리. 아, 오늘 컨디션 좀 안 좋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형.
알았어요.